자, 여기서 오히려 살짝 힘 빼고 굽혀주세요. 그러면 훨씬 더 많이 돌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내릴 수가 있단 말이죠. 편하게. 채가 알아서 먼저 보내주고 내 몸은 거기에 그냥 붙어서 따라간다. 오히려. 쏠킴님이 상당히 많이 스윙이 좋은데 딱 몇 가지만 저는 편하게 만들어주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 가혹하게 몸에 무리를 주지 마세요. 그걸 첫 번째로 제가 하고 싶은 부분은, 자, top 가서 이게 상당히 무리가 많이 옵니다. 생각보다. 이걸로 인해서 내가 더 돌 수 있는 회전량을 못 실행시키거든요. 자, 여기서 오히려 살짝 힘 빼고 굽혀주세요. 그러면 훨씬 더 많이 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공간이 많이 여기 이쪽에 제가 항상 말하는 이 공간, 회전을 많이 할수록 공간이 생겨서 떨어뜨려 줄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만약 너무 쫙 편 상태에서 나에게 주어진 공간은 여기밖에 없는 거죠. 근데 보통 쫙 폈을 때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자연스럽게 떨어지지 못하고 이런 현상이 일어난단 말이죠. 그게 아니라 굽혀보세요. 살짝. 그럼 더 돌아요. 바로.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내릴 수가 있단 말이죠. 편하게. 우린 이 아래로의 동작에서 힘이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아래에서 동작은 그냥 나의 채와 함께 내 손과 팔이 그냥 힘없이 슬렁, 슬렁, 슬렁 떨어져야 된단 말이죠. 자, 여기서 이 손의 캐스팅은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그냥 더 lagging도 하지 말고 풀지도 말고 딱 top에서 유지한 채로 그대로. 예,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우리는 한시 방향으로 릴리즈. 좋습니다. 지금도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이게 나는 이미 이 동작이 어느 정도 편해져서 이게 펴는 게 안 불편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상 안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죠. 힘을 빼야지 이 아래로의 동작이 상당히 수월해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시로 릴리즈를 과감히, 자, 조금 더 힘을 풀어줄게요. 자, 어떻게 하냐? 자, 연습 방법을 이렇게 해주세요. 편하게 싹 그냥 여기 얹혀주세요. 그리고 살짝 멀리 다시, 자, 들고 얹혀놓고 살짝 멀리, 이거예요. 별 큰 다른 거 없어요.
이렇게 간다고 절대 멀리 못 칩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이렇게 멀리 간다고 절대 멀리 치는 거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들 몸의 관절에 무리가 상당히 올 수 있어요. 경직이란 게 상당히 골프에서는 안 좋습니다. 편하게 나의 어깨에 얹혀놓고 살짝 떼주는 게 이게 탑이에요. 자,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얹혀놓고 살짝, 예, 좋습니다. 다시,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몇 개 쳐볼게요. 예, 자, 방금 그 드릴을 하고 그 동작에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예, 좋습니다. 지금 볼이 우측으로 스타트를 해서 푸시가 나는 거 정말 좋은 현상이에요. 빼고 떨어뜨리고 한시로 던져주고. 자, 잠시 스톱. 자, 우리가 아까 굽히는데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 했죠?
공간을 쓸 수 있다.
예, 근데 지금 굽힌다고 해서 얘가 안 돌아가면 돼요. 얘가 더 돌아가줘야 돼요, 평소보다. 자, 연습하실 때도 굽힌다는 게, 자, 굽힌다는 게 짧게 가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자, 굽힌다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마무리를 짓거든요. 이렇게? 이거 아닙니다. 자, 이거 아니에요. 더 돌아주세요. 굽혀서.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요번에 잠깐. 자, 푸시 아주 좋아요. 요번에 연결 그냥 바로 해볼게요. 힘. 자, 다시. 더, 좀 편하게 더 돌아주시고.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안으로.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조금 제가 보기에 드디어 나의 몸 안에서 많은 릴리즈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쏠킴님. 오케이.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느낌 그대로 살려서. 예, 딱 그겁니다. 방금. 거기서 아래로. 자, 방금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여기 갔다. 여기서 이렇게 오면 안 돼. 굽히고 우리는 여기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공간을 쓰자는 거죠. 그러면 슬라이스를 내려고 해도 절대 안 납니다. 그렇죠? 편하게 굽히고 내리고 던지고. 오케이. 자, 아주 좋죠? 자, 조금 느낌을 자, 잡아보세요. 자, 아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자, 들고 아래로 그리고 위로. 자, 들고 아래로 위로. 이 동작에서 이렇게 회전이 있나요? 없죠? 자, 그거 계속 생각해서 들고 아래로 위로. 지금 이게 부족해요. 위로에서 아직도 이런단 말이죠. 아직도 옆으로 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위로. 자, 그게 아니라 들고 아래로 위로 할 때는 나의 몸은 정말 앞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채만 싹 지나가는 거죠. 오케이, not bad. 아주 과장되게 잘했습니다. 자, 아주 좋았습니다. 자, 좋습니다. 근데 이건 아닙니다. 접어줘야죠. 그러니까 푸시 나는 거죠, 지금. 그렇죠. 오케이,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자, 아주 좋습니다. 지금 진짜 진짜 이제 제가 봤을 때 마침내 슬라이스랑 작별을 할 타임이 됐을 수도 있어요, 이제. 자, 지금 다 좋았는데 왼팔 조금만 더 굽혀서 더 아래로 동작을 더 많이 해볼게요. 아래로, 그렇지. 아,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는 먹었나?
아주 좋죠. 샷. 자, 이 수치는 거짓말 안 합니다. 자, 자꾸 쏠킴님은 너무 너무 채를 리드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쏠킴님은. 내가 주체가 돼서 볼을 치려고 하는데 볼 치는 건 골프 클럽입니다. 먼저 보내주세요. 자, 먼저 보내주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도는 거죠.
자연스럽게 돌려고 하면 다시 또 그 몸동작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자, 지금 계속 보세요. 우스타트. 우리가 가장 지금 중요시 여겨야 되는 게 우스타트입니다. 슬라이스와 모든 관련된 샷들은 다 좌스타트예요. 자, 좋습니다. 자, 지금 아주 좋습니다. 자, 지금 자, 마침내 슬라이스와 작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더 왼팔 더 과장되게 편하게. 그래야 우리에게 이 공간이 주어집니다. 이 공간. 이 공간이 핵심이에요. 이 아래로에서. 아래로가 되려면 공간이 있어야 돼요. 자, 여기에 공간 없어요. 아래로 해봤자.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인사이드로 공간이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더 편하게 굽혀주세요. 이렇게 지금 지면에서 조금 아쉬웠지만 평소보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아주 좋죠? 지금 말도 안 되게 좋습니다. 거리도. 이렇게 다시 지면을 더 잘 밟아주고요. 왼발로. 더 왼팔을 이번에 과감히 접어줄게요. 그렇지. 이 느낌. 그리고 아래로. 아래로 왔으면 다시 위로. 오케이, 좋습니다. 아주 좋죠. 이게 골프예요. 이게 골프인데 다들 막 내 몸으로 어떻게든 이 골프채를 제어하려고 제발 그러지 마세요. 제발. 제가 항상 많이 보지만 아마추어 분들에게 가장 제가 안타까웠던 부분이 그냥 뒤에서 봐도 보이잖아요. 연습장 가면. 자꾸 내 몸을 어떻게 막 하려고 하신단 말이죠. 이 정답은 채에 있는데 이 채가 알아서 먼저 보내주고 내 몸은 거기에 그냥 붙어서 따라간다. 오히려 내 몸에 채가 붙어서 따라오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채에 따라서 간다. 제가 액세서리가 되는 거예요. 골프채에. 내 골프채가 나의 액세서리가 아니라 내가 골프채의 액세서리다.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오케이.